지금 시럽이 거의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 이게 지금 진공이 다 된 상태면 진공이 다 된 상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적격박사 홍박사입니다. 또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또 최근에 홍박사가 유인애 인플루언서 쇼핑몰에서 제휴가 하나 들어와가지고 오늘 그 제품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주방 인테리어의 명품 한샘에서 드디어 진공 블렌더를 출시했습니다. 이 진공 블렌더를 오늘 홍박사와 함께 언박싱부터 특징 그리고 테스트까지 한번 쫙 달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한샘 오젠 진공 블렌더입니다. 그러면 바로 언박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깔끔하게 이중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개봉을 다 했습니다. 개봉을 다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나온 게 사용설명서, 그리고 본체, 그리고 서버 컨테이너. 서버 컨테이너가 원래 매뉴얼상에는 한 개가 들어있는데 홍 박사가 체험날이라서 그런지 서버 컨테이너가 일단 두 개 왔더라고요. 근데 구성품에는 한 개가 들어있다. 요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하는 정확한 모델명은 한샘 오젠 블렌더입니다. 모델명이 에이치비 삼백 에스브이라는 모델입니다. 에스브이가 아마 색깔이 같은데 보니까 레드 모델하고 실버 모델하고 현재 두 가지가 있는데, 홍 박사는 개인적으로 강렬한 레드 색깔을 좋아하는데 또 체험단은 랜덤이다 보니까 레드가 안 오고 실버가 왔네요. 아, 그래도 오늘 열심히 여러분들께 솔직한 리뷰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믹서기의 역사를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한때 제일 유행했던 게 우리 어머니들 에스사나 에이치사의 스테인리스로 된 분쇄기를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저는 홍 박사 개인적으로 그 친구를 한 일 세대 정도로 보고, 두 번째로 지금도 계속 나오고는 있지만 원액기라는 게 나왔습니다. 원액기가 나왔는데 원액기가 입에 걸리는 것도 없이 목넘김이 정말 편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정말 엄청나게 구매하셨거든요. 근데 껍질 안에 있는 영양소가 다 없어지니까 과일에 내가 순수 받아들일 수 있는 영양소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원액기가 직격탄을 맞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제조사에서 그러면 원액기처럼 곱게 최대한 갈면서 그 다음에 버리는 거 없이 먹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자. 그래서 나온 게 블렌더 삼 세대 고속 블렌더 나왔고, 홍 박사가 개인적으로 이 친구를 사 세대를 하는데 사 세대는 블렌더 중에서도 진공 블렌더입니다. 진공. 진공은 뭐냐면 요 안에를 진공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제품을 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현재 사 세대 진공 블렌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한샘 오젠 진공 블렌더는 크게 세 가지를 강조를 하더라고요. 첫 번째가 식이섬유까지 그대로 보관하고, 두 번째로 진공을 해가지고 좀 더 부드럽게 갈고, 세 번째가 다음 날도 신선하게 먹을 수 있다. 그 말은 진공 보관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신선하게 먹을 수 있다. 이걸 키포인트 세 개로 봅니다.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일반 고속 블렌더하고 진공 고속 블렌더가 뭐가 차이냐고 이렇게 물어보실 건데, 진공 블렌더는 블렌딩 용기 내부에 진공 상태, 요 안에를 진공 상태로 만들어 가지고 야채와 과일의 신선함을 그대로 음료수에 담아내는 최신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진공 블렌더로 만든 음료는 공기에 닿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산화 현상이나 갈변 현상이 최소화되어 거품이 현저히 적어서 목에 넘어가는 게 굉장히 부드럽다고 합니다. 제가 혹시나 옆에 사진을, 비교 사진을 띄울 수 있으면 비교 사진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홈페이지에 보니까 스펙을 보니까 비타민 에이 보존량이 제가 얼핏 계산해봐도 한 네 배 정도가, 그러니까 일반 블렌더보다 진공 블렌더가 보존량이 훨씬 비타민 에이가 높고, 그 다음에 폴리페놀 보존량도 뭐 얼핏 봐도 한 두 배 이상 차이 나더라고요. 그것도 혹시나 그래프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홍 박사가 보니까 이 친구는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도 이쁜데 특이하게 요 옆에 이런 커버가 있습니다. 커버가 있어가지고 좀 더 진공을 좀 더 밀폐하기 위한 특허 기술인 것 같고, 통을 제가 살짝 돌려서 빼면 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나와 있는 지금 고속 블렌더들이 요 밑에 부분이 너무 일체형이 되어 있다 보니까 날을 씻을 때 통을 분리해서 안에서 세척하는 방법밖에 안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서버 컨테이너 아랫부분을 빼가지고 딱 이래 빼면 날이 통째로 빠집니다. 날이 통째로 빠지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여성분들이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용하시면서 항상 믹서기는 제일 깨끗한 거, 청결한 게 기본이지 않습니까? 요 위에 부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열면 요 안에 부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한 번씩 자주 세척을 자주 해주시는 게 과일의 신선도나 진공 블렌더를 청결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홍 박사가 부가적인 기능인데 지금 요 밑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소리 들리십니까? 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밑에 문어발이 달려 있습니다. 문어발이 달려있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 흔들리가 혹시나 넘어지진 않을까 이런 걱정하실 건데 문어발로서 고정을 확실하게 합니다. 와, 힘셉니다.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 한샘 오젠 진공 블렌더의 특징을 뭐 버튼이나 이런 매뉴얼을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쫙 펴놨겠습니다. 열 번 이야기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바로 우리 대장님하고 과일 좀 세팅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작동 시연 한번 테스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여러분, 홍 박사가 이 친구가 진공이 얼만큼 잘 되는지 여러분들께 눈에 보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 초코파이로 진공을 한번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초코파이를 정입니다. 세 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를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이제 초코파이가 어떻게 변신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공 버튼을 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공! 와, 여러분 지금 보이십니까? 저 시럽이 이제 터질랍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오! 우와, 깜짝 놀라겠습니다. 지금 시럽이 거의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 이게 지금 진공이 다 된 상태면 진공이 다 된 상태. 지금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와, 이게 진공입니다. 그러니까 초코파이를 저희끼리 말로 터뜨렸습니다. 터뜨려가지고 이거를 강력한 힘으로 돌리다 보면 훨씬 곱게 갈리고 부드럽게 갈린다는 게 한샘 오젠 진공 블렌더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대장님 퇴근하셔가지고 재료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일단 여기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토마토를 좋아해가지고 토마토를 준비했고, 그 다음에 얼음을 준비했습니다. 얼음. 그럼 바로 한샘 오젠 진공 블렌더에 한번 주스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전원을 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른 걸 안 눌리고 자동으로 한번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공이 되는 소리가 들릴 거고, 참고로 지금 샷건 마이크를 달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느끼는 소리보다 소음이 조금 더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다 갈렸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아, 깔 좋습니다. 여러분, 두 잔을 갈았는데 일단 거품이 거의 없어요. 거품이 없고 색깔이 겁나게 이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홍 박사가 한 잔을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은 대장님 겁니다. 얼음을 많이 넣어가지고 너무 시려요. 대장님 이거 한 잔 주고 하세요.
네.
여러분, 토마토가 몸에도 좋듯이 진공 블렌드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맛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한샘 오젠 진공 블렌드를 홍박사 협찬받아가지고 촬영을 했는데 일단 디자인도 너무 고급스럽고 진공 블렌드의 장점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보시고 아, 홍박사가 제품 리뷰 제대로 했다, 어, 제품 괜찮은 것 같다, 어, 나도 하나 필요하다 이러면 본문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제품을 구매하시면 가격적인 행사도 있고, 또 그 제품을 구매하시면 홍박사에게도 영상을 제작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뷰 한번 열심히 해봤는데 항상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 더 노력하고 늘 겸손한 홍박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